여행 가방에 7시간이나 방치한 천안 계모 사건이 터지고 현재도 수사가 진행 중인 가운데 또 안타까운 일이 전해졌습니다. 경남 창녕에서 의붓 아버지에게 학대를 당한 10대 A양을 구출한 것인데요. 당시 CCTV 속 모습은 경악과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바로 지난 7일에 경남 창녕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학대를 당한 것으로 추정되는 소녀를 한 시민에 의해 구출되는 모습이 담긴 CCTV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A양은 지난달 29일 오후 6시 20분쯤 의붓아버지의 폭행을 피해 도망쳤는데요. 이후 한 시민의 발견으로 편의점에 들어갔습니다. CCTV 속에 비친 A양 모습은 처참했습니다. 긴 소매 상의에 반바지를 입었으며 사이즈가 맞지 않은 어른용 슬리퍼를 신고 있었습니다. 또래와 비교해 보더라도 너무나 비쩍 마른 체형과 앙상하게 마른 두 다리도 보였습니다. A양을 구조한 시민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당시 소녀는 겁에 질려 덜덜 떨면서 자신의 아빠가 손을 지졌다며 손을 보여줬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얼굴은 아예 쳐다도 못 볼 정도로 식별이 불가능할 만큼 상해 있었다고 했는데요. 당시 A양은 양쪽 눈을 포함해 온몸이 멍투성이었습니다. 손에는 화상으로 인해 지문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현재 경남 창녕경찰서는 초등학생 딸을 학대한 혐의로 의붓아버지 B씨와 친모 C씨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이들은 A양을 지난 2018년부터 상습적으로 학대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B씨는 딸이 말을 듣지 않아 그랬다며 일부 혐의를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자신의 자식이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해서 이렇게 비인간적인 행위를 할 수 있을까요? 도대체 그들이 자라온 가정환경은 어떠했기에 아이들이 이렇게 고통받아도 괜찮은 거라고 생각하는 걸까요? 정말 가슴이 미어질 듯 먹먹하기만 합니다.